안녕하세요. 수학 가르치는 사람 진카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상, 고1 때 배우는 거죠. 고난도 문항 7단원에 있는 평면좌표 직선의 방정식의 고난도 문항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기 전에 한 가지 성질을 배울 텐데요. 어떤 성질이냐면은 자, 삼각형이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삼각형 이 변의 길이를 A, 이 변의 길이를 B, 이 변의 길이를 C라고 하면요. A라는 길이는 B랑 C라는 길이 합친 것보다 당연히 작겠죠. 보다시피 B 길이를 뭐 여기다 쭉 놓는다면 이렇게 되겠고요. C라는 길이 쭉 놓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A라는 길이는 B랑 C라는 길이를 더한 것보다 반드시 작을 겁니다. 당연한 얘기죠. 자, 이 성질을 이용해서 이 문제에 접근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문제를 보면은 A라는 점 2,3, B라는 점 4,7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2,3 A라는 점이 있고요. 4,7 B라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Y축 위에, 이 Y축 위에 어떤 점이 있어요. Y축 위에 P라는 점이 있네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뭐 P라고 해볼게요. 자, Y축 위에 P라는 점이 있는데 문제에서 얘기한 게 AP 길이에서 BP 길이를 뺀 거에 최대가 되게 하는 P의 좌표는 어디 있니? 라는 걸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아까 얘기했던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AP 길이 더하기 AB 길이는 당연히 AP 길이 더하기 AB 길이는 BP 길이보단 크겠죠? BP 길이보다 당연히 클 겁니다. 그러면은 이 녀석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AP 길이, BP가 일로 넘어올게요. 마이너스 BP 길이는 AB가 절로 넘어갈게요. AB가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죠? 마이너스 AB 길이보단 커야 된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다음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이 삼각형에서 BP 길이 더하기 AB 길이를 해도 당연히 이 AP 길이보다 크겠죠? 아까 성질에 의해서 당연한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해보면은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은 BP를 이쪽으로 한번 넘겨볼게요. 그러면은 AB만 남아있고요. AP, BP가 일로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 BP가 될 겁니다. 그럼 제가 이거를 왜 했냐면은 문제에서 AP 길이에서 BP 길이의 절대값의 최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만들어 놓으면은 AP 빼기 BP는 마이너스 AB보단 크다. 그래서 여기다 정리해 볼게요. AP 빼기 BP 길이는 마이너스 AB 길이보다 크다. 그리고 AP 길이 빼기 BP 길이는 AB보단 작네요.
AB보단 작다라는 식을 만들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거 절대값에서 많이 봤죠? 이 식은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될 겁니다. AP 길이 빼기 BP 길이의 절대값을 씌우면 얘네 둘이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쪽에 AB보다 작다라고 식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AP 빼기 BP 길이는 반드시 AB 길이보단 작다라는 게 성립을 해야 됩니다. 언제? 이렇게 삼각형이 됐을 때, 이 PAB라는 점들이 삼각형을 이루었을 때는 이게 반드시 성립을 해야 돼요. 근데 이 세 점이라는 게 삼각형만 만들 수 있나요? 아니죠. 세 점은 삼각형은 못 만들고 그냥 일직선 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좀 볼게요. 그러면 여기 B, 여기 A이기 때문에 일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P가 여기 있으면 되겠네요. 자, P가 여기 있을 때는 AP 길이에서 BP 길이를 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볼게요. 자, 아까 걸 첫 번째, 삼각형이 될 때 첫 번째, 두 번째, 직선이 될 때 두 번째라고 할게요. 그러면 AP 길이에서 BP 길이를 빼면요. AP 길이 요만큼에서 BP 요만큼을 빼면요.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죠? 그러면서 요만큼이 마이너스로 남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되나요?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건 절대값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AP 길이 빼기 BP 길이는 절대값이었기 때문에 AB 길이가 되죠. 분명히 우리는 1번, 즉 세 점이 삼각형을 이룰 때는 두 AP 빼기 BP의 절대값이었을 땐 반드시 AB보다 작아야 돼 라고 했는데 지금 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으면은 AP 마이너스 BP의 절대값이 AB가 될 수 있다는 걸 알았네요. 여기서는 AB보다 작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AB라는 길이까지 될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최대는 이 AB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AP-BP 절대값이 최대, 그건 봐서 바로 AB 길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AB 길이를 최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때 우리는 P의 좌표가 궁금한 거니까 이 직선의 P, 즉 Y절편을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저 직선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 직선은 A 2,3과 4,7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Y는 기울기는 X 증가량 4 빼기 2분의 Y 증가량 7 빼기 3 곱하기 2,3을 지나니까 x 빼기 2 더하기 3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녀석은 y는 4 빼기 2, 2분의 7 빼기 3, 4, x 빼기 2 더하기 3이 되겠고요. 2분의 4는 2죠? 그래서 2 곱하기 x, 2x, 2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더하기 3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얘는 2x-1, 즉 y는 2x-1이 이 직선이고요. 우리가 원하는 p는 바로 이 직선의 y절편이죠. y절편은 x에 0 놓고 없어지고요. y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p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성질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이 성질 다시 한번 이해해 보시고요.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질문 있으시면 어떤 것도 괜찮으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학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